안녕하세요. 저는 연애 4개월 차에 접어드는 20살 여성입니다. 며칠 전 남자친구와 크게 싸웠는데 누가 잘못했는지 판단 좀 해주세요.
그저께가 100일 기념일이라서 둘이 놀러 다닐 계획을 세웠는데 하필 그날 일이 생겼습니다. 별로 말하기 싫은 가족사예요. 제가 이혼 가정에서 자랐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정말 미안하다고 집안 문제가 생겨서 다음에 놀러 가자고 했더니 무슨 일이냐며 꼬치꼬치 캐묻더라고요. 끝까지 말을 안 해줬더니 토라져서 연락도 안 하고.
연인 사이라도 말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 거라고 아무리 설득을 해도 남친은 이해를 못합니다. 약속 미루려는 걸 납득할 정도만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는데 너무 속상하네요. 이대로 가다간 헤어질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오빠? 제가 먼저 사과해야 하나요? 팔로워분들도 의견이 많이 갈리네요. 형은 어때?
저한테도 어려운 문제인데요. 그래도 굳이 과실이 큰 쪽을 고르자면 충분히 설명하지 않은 질문자님이 1차적으로 싸움의 원인을 제공했다고 봐요. 사람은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르니까요. 그날만 기다리다가 갑자기 약속을 취소당한 입장에서는 이유를 듣고 싶겠죠. 내가 기댈 수 없는 사람인가 하고 상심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사랑하는 사이라고 해도 분명 둘은 다른 사람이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나만 알고 싶은 것, 남에게 알리기 싫은 것 하나쯤은 있잖아요. 때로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상대를 이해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너무 이상적인 말이 아닌가 싶어요. 현실의 연애에서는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렇지만 누군가와 소통하고 싶지 않은 화제도 있는 법이거든.
그럼 그렇다고 솔직히 말했어야 한다고 봐. 질문자님께서 먼저 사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하나 확실한 건 이 문제의 해결책은 저희 같은 제3자에게서 절대 찾을 수 없다는 거죠. 조금 딱딱하게 들릴지 몰라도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이 형은 진짜 딱 누구 한 명한테만 다정하네.
저분이 정말 누가 잘못했는지 몰라서 이런 질문을 보냈겠어?
어?
질문만 들어봐도 알잖아. 저분은 이미 충분히 속상해하고 있어. 얼른 화해하고 싶은 거야. 먼저 사과하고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응원과 용기가 필요한 거라고.
아, 그런가?
우리는 상담을 하러 와 있는 거니까. 형은 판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빨리 내 팔로워한테 잘못 없다고 말해.
아, 질문자분 댓글 <laughs> 또 달렸는데. 은결 오빠, 그런 거 아니고요. 진짜 잘잘못을 가려달란 얘기였어요.